네, 에이스들 안녕하세요. 네, 어, 여러분들이 어, 양상국이 어, 테니스가 너무 안 는다. 이 채널의 가장 큰 단점은 양상국이 안 느는 거다 해서 계속 안 늘려고 어, 다른 사람을 초대를 했습니다. 오늘 레슨 시간에.
네.
아, 근데 정말 아, 모시기 힘든 분을 모셨습니다. 대한민국 어, 지금 가장 핫한 유튜버 이백이십만?
오. 네, 이백이십.
이백이십만?
예.
아, 이 영상 끝나고 나면 삼백팔십만 되어 있을 유튜버.
<laughs> 그게
아, 저의 후배이자 지금 도곡동의 땅을 알아보고 있는
아, 예, 땅, 땅 안 샀습니다. 땅 아직 안 샀습니다. 예, 예, 예.
예.
어, 살 생각도 없습니다. 예, 예.
예, 우리 후배, 예, 아, 조진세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
아, 예, 아, 우리 깜짝 놀라겠네요, 우리 에이스 분들이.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그 지금 숏박스 채널을 운영 중인 개그맨 조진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지금, 아, 숏박스가 너무 잘 돼가지고 실제 쇼박스를 인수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laughs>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예.
아, 예, 아니에요?
예, 그런 건 절대 없습니다. 네.
지금 숏박스 매출보다 숏박스가 더 크다고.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거의 너무 대형 이게 또 이렇게 영화사여가지고, 네네.
아니에요? 아, 예. 아. 근데 요즘에 확실히 테니스 열풍이 일었다는 게 느끼는 게 저 주변에서도 이제 엄청 테니스들을 많이 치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아무튼 교수님, 여기는 우리 국가대표 테니스 어, 옛날 한참 전 국가대표.
아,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예. 아, 한 풀 꺾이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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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 근데 이미 다 딱.
뭐 사실 나도 한 뿔 꺾이긴 예, 아니, 같이 꺾였으니까 괜찮아요.
<laughs> 아니, 아니.
예, 뭐 그런 다 세월이 그런 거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영상이 잘 나가니까. 예.
아니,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아, 야, 조진세.
네, 농담입니다, 진짜 농담. 농...
테니스 붐이 일고 있는데, 아, 우리 또 진세가 테니스를 시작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어, 그래도 저, 처음에 잘 배워야 되지 않습니까?
마, 맞습니다. 맞아요. 처음에 잘 배워야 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어, 우리 국가대표 출신의 감독님한테 어, 우리 테니스를 배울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마련했습니다, 저희가.
아, 진짜 너무 영광입니다, 정말.
예.
야, 진짜 너무 영광이고.
근데 테니스를 어떻게 해서 시작하게 된 거예요, 지금?
아, 제가 예전에 그 학교 다닐 때 제가 체대를 좀 나왔었는데, 그때 좀 얕게나마 좀 테니스를 조금 배웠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막 깊게 배우진 못했어요.
어, 어, 예.
시간도 그렇고 수업도 몇 시간 없다 보니까. 그러다가 어, 지금 요즘에 갑자기 들어서 영상이 막 우연찮게 유튜브 영상 막 뜨더라고요. 테니스 영상들이.
음, 어, 그래, 그렇지.
그래서 보다 보니까 어, 이거 너무 재미있을 것 같은데 그때 쳤던 거 한번 다시 한번 쳐볼까? 하는 느낌으로 그냥 바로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또 마침 또 이렇게 같이 하는 요 장종훈 작가한테 딱 연락을 했는데 마침 또 이렇게 국가대표 그 출신이신 딱, 예, 그 코치님한테 한번 배워볼래?
아, 아, 예. 아하. 예.
라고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한풀 꺾이신 국가대표분한테 한번 배우러 왔습니다.
예.
네.
아, 근데 내가 볼 때는 이제 뭐 그런 이유보다는, 아, 이제 사람이 돈을 벌다 보니까 나도 이제 귀족이다.
네네. <laughs> 아니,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 아니.
나, 나도 이제 귀족이다.
아니야. 그거, 그거, 그거 아니야.
내가 돈이 생겼으니, 돈이 생기고 인기가 올라가니까 내가 자신이 귀족이니까 귀족 스포츠가 뭘 있냐 하다가
그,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그러면 제 요즘에는 귀족 스포츠보다는 조금 <laughs> 말 안 샀어요.
지금 내가 볼 때 말도 샀어요. 승부하려고 말은 따로 사놓고 대중적으로는 테니스를 치겠다는데,
말 안 샀어요. 아, 네.
그래도 체대 출신이니까 일단 운동신경이 있는지 없는지를
어, 어. 그렇지.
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제 진짜 초보자들이 여러분들도 배울 수 있는 포핸드부터 포핸드로 한번 배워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어, 어. 아, 좋습니다.
오랜만이라 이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
진세 씨가 나하고 랠리를 한다 생각하고 세게 치지 말고 톡톡 한번 쳐보세요.
네네.
자, 갑니다.
네네. 네네.
아니, 학교에서 잘 배웠는데?
어, 괜- 괜찮을까요?
어, 괜찮아, 괜찮아. Good. 아이고, 미안, 미안.
아이고, 왜 잘못 맞지, 이게?
자, 지금 진세 씨가 한번 포핸드 그립 한번 잡아보세요.
네네. 네.
지금 본인이 치고 있는 그립을.
네, 이거, 이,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 이, 이 그립이, 이 그립이면 Eastern 그립이거든요.
예.
Eastern 그립.
예, 예. Eastern 그립.
어, Eastern 그립이 이제 보통 가장 편하게 칠 수 있는 그립이 Eastern 그립이야.
아,
그래서 그립을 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괜찮을까요? 이거 이렇게 잡고 있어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네네네.
그리고 스윙도 지금 백스윙이나 임팩트나 팔로스루나 나쁘지 않거든요.
네네. 네네네.
나쁘지 않은데 이제 초보자이다 보니까 어, 조금 어색하게 공거리를 조금 잘 못 맞추는 경우, 경우가 있지, 스윙은 나쁘지 않아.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요?
어.
아,
근데 공거리만 좀 더 잘 맞추면 좋은데, 공거리는 공이 내가 생각했었을 때, 아, 여기서 맞아야 되겠다 하는 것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더 멀리서, 아,
어, 좀 멀리. 그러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멀리 가더라도 내가 다가가서 치면 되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가까이 와도 멀리 잡았으니까 이제 서서 치면 되고.
아, 아,
그래서 거리만 조금 넉넉하게 잡으면 훨씬 더 잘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이 콘을 놓고 포핸드로 이렇게 돌아서 포핸드 치는 연습을 할 건데요.
음.
이게 왜 필요하냐면 보통 이제 진세 씨 같은 경우는 백핸드를 잘 못 치잖아요.
네. 아예 못 칩니다. 아예.
예. 근데 상대방하고는 게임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본인이 잘 치는 게 포핸드란 말이에요.
예, 그쵸, 그쵸. 네.
그러면 백핸드로 왔어도 이렇게 넓게 공간을 만들어서 돌아서 포핸드로 공격을 할 줄 알아야 게임이 된단 말이에요.
아.
백핸드 온다고 해서 백핸드 치면 나는 못 치는데 그냥 게임이 끝나잖아.
네. 그냥 바로 랠리가 안 됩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백핸드로 와도 포핸드로 돌아서 내가 포핸드 공격할 수 있으면 훨씬 게임도 유리하고 좀 더 재밌어지거든요.
아.
그래서 그 연습을 하는 거야.
음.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선수들도 아무리 백핸드를 좋아도 백핸드는 받아치는 수비란 말이에요.
네.
수비. 공격이 될 수가 없어요.
아.
예, 공이 센 거를 맞받아쳤는데 그게 down the line에 라인에 딱 꽂히는, 꽂히는 경우는 공격 포인트라고 하지만 우리 전문가 입장에서는 아, 수비를 참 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아.
그래서 백핸드 아무리 잘 쳐도 백핸드에서 이렇게 잘 맞받아치는 것보다 선수들도 돌아서 포핸드로 공격을 하면 벌써 공격 포인트가 주도권이 자기한테 올 수 있죠.
아.
그래서 선수들은 돌아서 포핸드 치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아.
그럼 이거를 어떻게 돌아서 쳐야 되는 거예요?
네.
보통 어, 아마, 아마추어들도 그렇고 어, 주니어 선수들, 잘 못하는 선수들도 공이 백쪽으로 오면 요렇게 간단 말이에요. 바로 바로 오면 좁아, 공간이.
네. 맞아, 맞아.
그런데 백쪽으로 왔었을 때 이 원을 이렇게 그려야 돼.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아.
그래서 공간을 만드는 게 중요해. 그래야 공간 만들어 놓고 내가 풀스윙을 이렇게 하지, 괜히 포핸드, 백핸드로 왔는데 포핸드로 넉넉하게 못 돌았잖아요.
음.
이렇게 해갖고 수비할 바에는 수비, 어, 수비, 어, 수비하면은 저기 공간이 또 비잖아.
음.
그래서 수비할 바에는 안 돌, 안 돌아야 되고, 공격할 바에는 여기서 멀리 돌아야 돼.
아. 싹 돌아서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래야 내가 이렇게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연습이 굉장히 중요한데 한번 해볼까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레디? 자, 멀리 돌아요, 멀리. Very good.
오! 오! <laughs> 아, 아, 근데 선배 아까 여기 모기, 모기 있던 것 같은데 잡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니, 넉넉하게 돌아야 돼. 자, 자, 멀리. Good. 또.
와.
멀리.
와.
오케이. 멀리.
우와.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짧아가지고 치기가 애매해.
와.
멀리 돌아야 돼. 여기 하나, 멀리 하나, 여기 하나, 멀리 하나.
네.
레디? 자, 멀리. 오케이. 여기 하나.
어이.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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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그렇지. 또 멀리, 멀리. 오케이. 자, 멀리. 멀리 돌고. 오케이. 멀리 돌고.
와.
멀리 돌고. Very good. 멀리 돌고. 오. 그 구독자분들이 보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영상이에요.
음.
자, 갑니다. 자, 멀리 돌고. 오케이. Good. 자, 멀리 돌고. 가까웠잖아, 가까웠잖아. 어. 더 멀리, 더 멀리 돌아서 확보하고. 그렇지. 멀리 돌고.
아.
오케이.
와.
잘했어요.
어렵다, 어렵다. 어휴.
네.
네, 아, 또 이래 육백오십만 유튜버를 모시고.
이백이십만, 이백이십만이.
아, 아니, 지금, 아니, 이게 나가는 사이에 우리가 이거 한 이십 분 사이에 또 늘었다니까.
네네. 아, 근데 그렇게 그 드라마틱하게 늘진 않습니다.
예, 우리 육백오십만, 아, 이백이십만 유튜버가, 아, 또 아이티에이 또 테니스존을 또 방문을 했네요.
예, 예. 아, 이백, 이백이십만입니다. 예.
어, 영광입니다.
예.
아유, 아, 제가 영광이죠, 감독님.
그 중에 일 퍼센트마도 이만 이천 명이 오는 겁니다.
아유. <laughs>
맞지 않나? 이만 이천 명?
이 기회가 진짜 하늘에서 준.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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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진짜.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내가 볼 때 그 정도 하려면 꽁으로 레슨 좀 해줘야 돼요.
아, 자주 좀 봅시다.
아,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야, 아니, 그럼요.
자, 오늘 어땠습니까?
어, 오늘 진짜 테니스 자체를 일단 너무 오랜만에 치기도 했는데 일단은 테니스에 대한 그 재미를 먼저 처음 알게 된 것 같아요. 진짜 제대로 된 재미를 알게 됐고 진짜 뭐 오늘 사실 자신감을 얻고 가는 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워낙 또 감독님 워낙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셔가지고
아니, 근데 나도 근데 아예 생초짜라고 들었는데 생각보다는 어, 운동신경도 있고 잘하는 것 같았어요.
이게 제가 오기 전에 테니스 영상을 진짜 많이 보고 왔습니다.
어.
근데 그거대로 일단 하기도 했고 예전에 배웠던 것도 약간 섞어서 해봤는데 감사하게 이렇게 또
아,
아니, 아까 몸 풀 때 처음에는 엉망이었거든.
말씀해 주시고. <laughs>
잠시 저기 가서 좀 뭘 하고 좀, 좀, 아, 엉망이었어, 아까 처음에.
어, 예, 예.
아, 큰일 났네 했는데. 어.
아까 레슨 잠깐 받았던 것 같은데?
어, 살짝 받았습니다. 살짝.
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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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따님한테.
그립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예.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에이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